형사전문 변호사 노계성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성범죄, 특히 어떤 강제추행 혐의가 주로 전제된 부분이고요. 물론 성범죄가 아니더라도 어떤 특수상해 혐의나 뭐 이런 부분도 될 수 있겠습니다. 기소유예를 받기 위한 변호사 업무 절차, 그리고 어떤 피해자분과의 어떤 합의 업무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강간 내지 준강간, 그리고 유사강간 이런 혐의는 합의를 한다고 해가지고 어, 현실적으로는 기소유예가 되기는 어렵습니다. 재판을 받으셔야 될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많아요. 따라서 기소유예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의 어떤 어, 범죄 상황을 전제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그런 경우는 주로 성범죄에서는 강제추행, 아니면 뭐 카메라 이용 촬영 혐의, 아니면 뭐 성범죄가 아니더라도 뭐 상해, 특수상해, 반의사 불벌죄를 전제로 하진 않습니다. 반의사 불벌죄, 폭행 혐의나 어떤 저작권법 위반, 뭐 이런 어떤 반의사 불벌죄 같은 경우는 합의가 되면 어, 검찰 조사 단계에서는 공소권 없음 처분이 내려지고 재판 단계에서는 공소 기각 판결이 내려지기 때문에 반의사 불벌죄를 전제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반의사 불벌죄가 아닌 강제추행, 그리고 특수상해 혐의 뭐 이런 부분을 전제로 기소유예를 받기 위한 그런 어, 변호사 업무 절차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무죄가 어려운 상황인 경우를 기소유예를 받고자 노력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만약에 무죄가 가능하다면 뭐 혐의를 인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고, 그럴 경우는 기소유예가 나오지 않고 무혐의, 불기소 처분이 나오겠죠. 자, 이런 상황은 조금 애매한 상황, 본인이 어떤 행위가 있었고 어, 경찰이나 검찰에서 강하게 추궁이 되고 있고 범죄 혐의가 그렇게 강하지 않은 경우라면은 어떤 기소유예, 불기소 처분을 받는 것도 현실적인 방안이 될 수가 있어요. 애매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막상 경찰 조사를 가보면 씨씨티비를 보고 상황 파악을 하게 되는데 어, 좀 제삼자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의 빌미가 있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라면은 어, 무리하게 무죄 주장을 하기보다는 어, 경찰 수사관과의 어떤 얘기를 통해서 어, 형사처벌 전력이 남지 않는 기소유예, 불기소 처분을 받는 것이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실제로 실수가 있었고 잘못이 있었다라면 그에 따른 책임을 져야 되고 어, 그 부분에서 재판을 받지 않고 기소유예를 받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업무 준비 부분은 피해자분께 사죄 편지 글을 작성하는 거예요. 내가 죄송하다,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잘못하고 있다, 어, 실수했다. 어, 하지만 이런 부분 정말 어, 진심으로 사죄를 드린다. 근데 문제는 제가 직접 일을 해보면 사죄 편지를 작성해야 될 주체가 피의자 당사자 본인 외에 가족 구성원들, 부모님 뭐 이런 분들이 사죄 편지를 작성하고 실제 사죄를 전제로 합의 업무가 조율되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그 사죄의 문자 내지 어떤 메시지, 편지 내용이 이 사죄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변호사로서 제삼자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게 과연 어, 사죄의 메시지가 맞는가. 어, 그러니까 멘트 중에 좀 잘못된 부분이 있고 자신의 자식 내지 자기를 변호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구차한 변명이 들어가게 되고 그런 과정 속에서 사죄 편지가 아닌 뭔가 조금 음, 못마땅한 그런 내용들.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 여기서부터가 지금 핀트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오히려 사죄한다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상대방을 자극해서 오히려 합의금 액수만 더 올라간다든지 아니면 당신이랑은 합의 업무를 음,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합의 얘기 꺼내지도 마세요. 이렇게 아예 칼같이 어떤 논의 자체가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다 아, 역지사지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런 걸 조금 고려하지 못해서인데 변호사가 봤을 때는 어떻게든 음, 기소유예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필요한 업무를 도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사죄 편지 내용을 제가 직접 봐드리고 이렇게 내용을 써서 상대방에게 보내는 것이 상대방의 마음을 좀 누그러뜨릴 수 있는 그런 방안입니다라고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첫 번째로 진행될 부분이 사죄 편지를 쓰는 건데 이것조차도 이것조차도 어, 피의자 당사자 본인 내지 그 가족분들이 이것조차도 제대로 못하시더라 이겁니다. 엉뚱한 내용을 써서 상대방을 자극시키고 오히려 불난 집에 어, 기름을 붓는 그런 행위를 하고 계신 것을 제가 많이 봤습니다. 변호사 업무의 시작점 중에 하나가 그런 어떤 피해 상황을 조금 진정시키고 상대방에게 원활한 어떤 어, 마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 이게 안 되면 금액에서도 어, 필요 이상의 금액이 나오게 되고 합의 업무 자체가 진행이 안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런 걸 전제로 합의 의사소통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 어제도 피해자분하고 직접 제가 의사 조율을 했는데 아무래도 변호사로서 제삼자이기 때문에 그 피해자분도 변호사한테 구태여 뭐 화를 낼 필요는 없는 것이고 업무적인 부분이 조금 원활하게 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이런 과정이나 또는 범죄에 이르게 된 과정을 이제 경찰 내지 검찰 수사기관에 변호인 의견서를 미리 제출을 해야죠. 왜냐하면 서면이 없으면 피의자의 입장이 뭔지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상황에 대해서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오로지 피해자의 주장대로만 어떤 부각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의뢰인분 피의자의 입장이 무엇인지 일 차 변호인 의견서를 빨리 제출해야 돼요. 제가 어제도 검사실에 직접 전화를 해가지고 어떤 합의 절차나 기소유예의 어떤 필요성에 대해 설명을 하려고 검사실에 전화를 했는데 검사님이 제가 제출한 서면을 아예 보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내용을 잘 받았다. 내용을 잘 봤기 때문에. 그래서 형사 조정 내지 기소유예의 어떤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을 달라라고 했더니 그런 부분을 조금 어, 이해해 주시고 기회를 주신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일 차 변호인 의견서 빨리 제출해야 되고, 그 서면 내용에 형사 조정 절차에 대한 언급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어, 공식적으로 어, 피의자 쪽과 피해자 쪽의 형사조정은 동의가 있어야지만 그 절차에 회부가 됩니다. 형사조정 절차로 회부가 되면 한 달의 시간 동안 합의의 어떤 과정이 있을 수 있는데요. 사실 형사조정이 안 되면 검찰에서는 기소 여부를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도 피해자분과 직접 변호사가 연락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어떤 담당 수사관께 조금 부탁을 드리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지금 경찰 조사에서도 피해자분하고 직접 의사소통을 해가지고 합의한 경우도 있고, 검찰 조사 과정에서도 검찰 수사관 내지 검사님께서 피해자분께 직접 양해를 구하고 피의자 쪽 변호사가 직접 연락을 드린다고 합니다라고 어떤 동의를 구해서 업무 추진을 해가지고 합의에 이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필요한 경우라면 혐의를 조금 다투는 경우 내지 아니면 하지 않은 행위에 대해서는 좀 부인하는 경우에 있다면은 어떤 본질적인 어떤 혐의 부분이 아닌 부수적인 혐의에 대해서는 조금 어, 무혐의 내지 좀 다툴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경찰 조사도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도 어, 변호사가 입회를 해서 도움을 드리는 것이 당연히 기소유예를 받는 데는 더 나을 것이고, 자, 합의 이후에도, 형사조정 이후에도 왜 기소유예가 돼야 되는 것인지 변호인 의견서를 빨리 제출해가지고 담당 검사님한테 근거를, 자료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근거 자료를 제출하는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함으로써 어, 수사관님도 그리고 검사님도 어떤 기소유예 결정을 내리는 데는 조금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어, 변호인 업무가 어, 조속하게 진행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그 기소유예를 받기 위한 변호사의 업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기소유예가 나올 수 있는 죄명도 정해져 있습니다. 강제추행 내지 어떤 특수상해 혐의, 어떤 카메라 이용 촬영, 뭐 이런 어떤 경미한 범죄, 어떤 중앙범죄가 아닌 경우에 대해서는 기소유예가 가능한데, 물론 초범인 경우라면은 기소유예 가능성이 더 높아지겠죠. 아무래도 어, 한 번 정도는 어, 기회를 부여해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사제 편지를 작성하는 것 자체도 변호사의 어떤 어, 검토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 합의 업무 의사소통도 필요하고, 일 차 변호인 의견서 제출하는 것도 중요하고, 형사조정 절차에 회부되도록 어, 검찰에 잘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받는 것도 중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기소유예를 받기 위해서 최종적으로 추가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하는 것도 변호사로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성범죄 어떤 강제추행 내지 특수상해 혐의, 어떤 이런 반의사불벌죄가 아닌 음, 어떤 죄명으로 조사를 받고 있거나 어떤 형사처벌의 전력을 만들고 싶지 않은 그런 의뢰인분이 있다면 어, 변호사의 도움이 필요할 것이고, 어, 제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